네, 안녕하세요. 김사환입니다. 음, 이런 질문이 왔어요. 그러니까 부산에 아버지가 운영하는 옷가게가 있는데 온라인 판매를 어, 하려고 관심이 있어서 어, 문의를 하셨더라고요. 그래서 근데 시작하는 게 이제 온라인 쇼핑몰 지식 자체가 전무해서 뭘 어떻게 시작을 해야 되는지 잘 몰라서 이제 문의를 하셨던 것 같아요. 네, 우선 좀 알아야 되는 게 이제 오프라인에서 가게를 운영을 하시다가 가게가 운영이 정말 힘들어서 온라인으로 이제 상품을 팔아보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. 근데 오프라인은 사람이 지나다니면서 옷을 보고 그 옷 때문에 찾아오셔서 제품을 구매하는 방식이거든요. 그래서 실제 제품을 보고 만져보고 느끼고 사 구매하는 방식이라 인 거고, 온라인은 네이버에서 검색을 해서 제품에 대한 이미지와 가격과 후기를 보고 제품을 구매하는 방식인 거죠. 그러니까 이게 패-, 구매 패턴이 다른 거예요, 패턴이. 근데 이제 이거를 이제 온라인에서 이제 판매를 하시려고 하니 당연히 온라인에서 제품을 사는 사람들의 소비 패턴을 아시는 게 되게 중요해요. 그래서 시간이 나시면 검색을 좀 많이 해보세요. 내가 고객 입장이 돼서 검색을 많이 해보셔야 좀 어떤 게 잘 팔리고 어떤 게 잘 안 팔리는지 좀 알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온라인에서 판매를 하시려고 하시는데 먼저 항상 좀, 음, 고민을 하셔야 되는 부분이 뭐냐면, 어, 어떤 매체를 가지고 쇼핑몰을 운영을 할 거냐, 그 부분을 먼저 결정을 해야 되거든요. 왜냐면 카페 이십사나 고도몰 같은 데서 혹은 기타 요즘에 홈페이지도 그렇지만 무료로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게 되게 많아요. 카페 이십사도 그렇고요. 근데 다만 장점이라고 하면 비용이 적게 들어가고 이게 무료 솔루션인 만큼 이제 사실은 좀 공장형으로 나오는 것들이기 때문에 조금 노출에 제약이 있을 수 있어요. 그래서 지금 현재로서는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, 그러니까 이전엔 스토어팜이라 불렸죠. 그걸 많이 하세요. 그래서 처음 시작하시는 분이면 별다른 리스크 없이 스마트 스토어에서 먼저 시작을 한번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스마트 스토어에서 상품 판매를 먼저 시작하시는 게 좋습니다. 내가 방법적인 걸 잘 모르면 네이버에서 스마트 스토어에 관한 걸 검색을 많이 해보시면 되게 많이 나와요. 그래서 정보는 이미 많이 있기 때문에 다만 내가 하냐 하지 않냐의 차이가 굉장히 크거든요. 그래서 그 부분만 좀 고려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, 아, 이, 이 오프라인 가게를 하시는 분은 쇼핑몰에서, 그러니까 내가 어떤 온라인 매체를 운영을 하시면서, 어, 오프라인을 찾아오게 하게끔 하는 오토 마케팅이 좀 필요해요. 왜냐하면, 어, 온라인 쇼핑몰은 대부분 오프라인 가게가 없거든요. 그래서 오프라인에 있는 가게를 오히려, 오히려 또 강점으로 활용할 수 있는 방법들을 좀 고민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스마트 스토어를 찾아올 수 오신 분들이 제품을 보고, 아, 실제 예를 들어서 뭐 가산 디지털 단지면 가산 디지털 단지에서 어, 실제 오픈 옷을 볼 수 있게끔 찾아올 수 있다라고 하면 실제 어, 훨씬 더 신뢰도가 갈 것 같아요. 두 가지 방식, 오토 마케팅을 하는 데 있어서 두 가지 방식이 필요한데, 첫 번째는 오프라인 가게를 찾아올 수 있게끔 하실 줄 알아야 돼요. 대부분 뭐 요즘 대부분 사람들은 지도 등록을 다 해놓으세요. 그래서 내비게이션에도 등록을 하고, 뭐 사업을 오래 하신 분들은 기본적으로 다 등록을 하시죠. 그런데 그럼에도 저도 여기 어디 뭐 지나다니다 보면 지도 등록이 안 되신 곳들이 있어요. 그래서 네이버나 다음이나 구글에서 이제 등록이 좀 돼 있는 상태라고 하면 훨씬 더 노출이 쉽겠죠. 그래서 어, 네이버 스마트 플레이스나 어, 다음 지도에서 이제 사이트나 어, 아, 사이트와 어, 지도를 좀 등록을 같이 해주시면 좋아요. 그 요즘엔 구글에도 등록 많이 하거든요. 그리고 실제 저도 구글에서 검색을 또 많이 하고요. 그래서 이 주변에 뭔가를 찾아오기 좋으려고 하면 뭐 여튼 지도 등록 반드시 하셔야 되고요. 네, 온라인에서 매출 상승이 나면 당연히 오프라인도 잘 될 수 있어요. 왜냐면 내가 상품을 네이버 스마트스토어에 등록을 해서 판매를 시작을 하시면 어쨌든 키워드에서 제품이 노출이 되기 때문에 그 제품을 보신 분들이 오프, 이 상세 페이지를 보다 보면 오프라인 매장을 하고 있잖아요. 그러면 아무래도 이제 오프라인 가게가 운영이 되고 있다면 고객 입장에서는 에이에스나 어떤 문제점들이 생기더라도 잘 처리해 줄 수 있겠다는 막연한 좀 기대감 같은 것들이 있어요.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오히려 포커싱으로 해서 아, 에이에스나 처리를 잘 해줄 수 있다. 그리고 옷이 어, 온라인에서 보는 거와 다르게 실제 오프라인에서도 볼 수 있다. 아, 그래서 온라인에서는 이미지만 보지만 어, 오프라인에서 이렇게 매장을 운영하고 있으니 만약에 근처 주변, 주변에 살고 있다라고 하면 찾아오셔라. 어, 뭐 그런 부분 쪽으로 뭐 강점을 메리트 있게 푸시를 하시면 오히려 또 차별화가 되겠죠. 그래서 스마트 스토어 운영을 하실 때 옷가게를 이제 등록을 해서 이제 상품을 노출을 시키고 네이버 쇼핑 윈도우나 입점을 하셔서 판매를 하셔도 되고 하시는데, 우선 초반에는 이런 것들을 안 해보셨다라고 하면 일단 스마트 스토어에서 상품을 등록해서 팔아보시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. 일단 안 해보셨던 거기 때문에. 그래서 좀 팔아보시는 게 중요합니다. 그래서 상품이 어쨌든 많이 있잖아요. 그리고 많이 있는 것들을 직접 이제 사진을 찍어서 상품을 등록한다든지 뭐 간단하게, 어 아니면 솔직히 제품 받는 업체에서도 도매 업체에서 이미지를 주는 경우들이 많이 있거든요.
그런 이미지를 활용을 해도 되고요. 예, 요청하시면 돼요. 보통 문의를 안 해서 그렇지 경우에 따라서는 이제 요청하시거나 그렇게 판매를 같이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서 온라인 오프라인으로 해서 같이 수익 창출을 더 도모하시는 게 훨씬 더 좋아요. 그래서 단순히 오프라인에서 판매만 하시는 게 아니라 스마트 스토어에서 어떤 상품 등록을 해서 많이 팔아, 아니, 상품을 최대한 많이 등록을 하시면 아무래도 노출될 가능성이 되게 높죠. 그러면 판매될 가능성이 높고요. 근데 이제 상품이 내가 등록했는데 노출이 안 되거나 혹은 이제 전혀 안 팔린다라면 그건 문제가 있겠죠. 그거는 조금 교육을 받아본지 따로 뭐 컨설팅을 받아본지 그런 부분들이 필요해요. 근데 이제 일 차적으로 상품의 등록 자체도 안 한 상태에서 내가 잘 할 수 있을까 못할까 이걸 고민을 하는 거는 뭐 조금 과한 생각이지 않을까. 일단 시작하는 단계에서는 어떻게든 판매를 해보시는 게 중요하세요. 그래서 매출 창구 자체를 한 군데가 아니라 두 군데 이상으로 늘리는 게 훨씬 더 이제 가게를 운영하는 데 있어서는 도움이 될 것이라 생각합니다. 네, 이걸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